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지난 1월 2일부터 14일까지 새해를 맞아 신년 축복 12강절의 특별 새벽기도회를 드렸습니다. 빌립보서의 말씀으로 드렸던 새벽기도에 많은 분이 새벽을 깨우며 새해를 깨우며 기도하셨습니다. 첫째 날 새벽 집을 나서서 차를 타고 교회로 오는데 텅 빈 도로를 달리는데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2023년 새해에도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는구나. 새해 첫 시간에 송구영신 예배를 드렸고 낮에는 주일 예배를 드렸는데 다음날 이 시간부터 주님을 만나게 교회에 가니 이 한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성도님들을, 나를 지켜주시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생각이 드는데 얼마나 감사한지요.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이 있고 함께 힘을 모아 기도할 성도님이 계신다는 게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의 기도가 저절로 나왔습니다. 그렇게 교회에 도착해서 예배를 준비하고 성전에 들어가는데 많은 성도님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리에 다시 한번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속으로 주님께 말씀드렸죠. 주님, 제가 이처럼 이 시간 새벽을 깨우며 찬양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렇게 시작한 기도회는 하루하루 은혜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넷째 날 기도하는데 그 어느 날보다도 성도님들의 기도 소리가 뜨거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인 순종의 마음을 품고 새벽에 주님께 나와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간구가 마치 천국을 향한 외침으로 들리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며 기도합니다. 이 기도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주님을 만나죠. 기도를 통해 나에게 은혜의 단비가 내리기도 합니다. 기도를 통해 은혜 받고 힘을 얻습니다. 기도야말로 주님과 내가 하나 되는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그것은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도 우리네와 다를 바 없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억울한 일도 당하고 배신도 당했죠. 죽음의 길을 지나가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만일 그때 그가 기도하지 못했다면, 기도할 수 없었다면 결국 무너지고 말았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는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구원하시는 야훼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께 이처럼 기도했습니다. 야훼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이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그의 기도를 외면하셨나요? 듣기만 하셨을까요? 야훼 하나님은 이처럼 반응하셨습니다. 야훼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야훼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야훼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반드시 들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도우십니다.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마침내 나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기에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더 많이 기도하세요. 기도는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더 간절히 기도하세요. 기도는 간절할수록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응답이 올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인내로서 기도의 경주를 하는 사람이 마침내 응답의 문을 통과하게 됩니다. 새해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주님께 기도해서 응답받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행복한 2023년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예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행복한 성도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기도 응답하신 주님을 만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